미야?
응, 잡아봐, 로나. 자, 지금은 모기 유충을 잡아가지고 미꾸라지 간식으로 주기 위해서 지금 요걸로 건져내고 있습니다.
자, 아빠 다 잡았어. 잡았어. 그리고, 주먹,
요거 그냥 아주 좋은 그 물생활 할 때, 예? 요거 잠자리채 조그만 건데 아주 촘촘한 거라서 아주 모기 유충을 건지는데 최고예요. 이만큼 건졌어요, 벌써. 자, 보세요. 자, 이게 수영장에서 나온 건데
내가 고기 찾고 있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많이 잡아가지고 근데 거의 없는 거죠.
뭐야?
자, 얘네들이 뭐 이제 조금 있으면은 다 모기가 돼가지고 날아갈 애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빨리 잡아주고, 네. 그래서 그 미꾸라지 간식으로, 원래 미꾸라지를 여기다 풀어놨는데 미꾸라지들이 뭐 생각보다